안녕하세요. 뚱딴지 수제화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여기 앞에 보이는 화분들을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이에요. 작은 콩분으로 준비해 봤고요. 요렇게 귀여운 사이즈의 콩분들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 콩분들도 저희 뚱딴지 수제화분이 직접 만든 수제화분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렇게 다양한 사이즈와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콩분들을 선물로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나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영상에 댓글 달으셔서 예쁜 수제화분도 받아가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뚱딴지는 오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해드리고요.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 사천 원이 붙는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화분이고요. 요거 신상이에요. 새로 나온 화분이고 일 번이고 개당 이만 원입니다. 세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요렇게 파랑색 컬러 아이고요. 이렇게 뒤에 엉덩이에도 예쁜 장미를 달아줘서 너무 귀엽고 깜찍한 화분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습니다. 위에도 유약 처리를 해서 굉장히 깔끔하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하얀색 바탕에 핑크꽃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뚱딴지 수제화분 마크 있고요. 이렇게 엉덩이에 예쁜 장미꽃도 달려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게 사각형이어서 더 예쁜 아이예요. 이거는 이제 개당 이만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할인 들어가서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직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이렇게 또 보시게 되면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예쁜 사각형의 화분입니다. 일 번은 개당 이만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할인 들어갑니다. 세 개 구매 시 오만 오천 원입니다. 이 번이고요. 이 번은 개당 삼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두 개 구매하시면 오천 원 할인해드리고 있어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직사각형의 모양의 화분을 하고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포인트를 주었고요. 장미꽃이 너무 예쁜 화분입니다. 물구멍도 두 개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하얀색 바탕에 노랑이랑 주황을 섞어 놓은 장미꽃이고요. 이렇게 뒤에도 포인트 잊지 않고 잘 달아주었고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잘 나가는 핑크색이에요. 요거는 이제 정말 너무 예쁜 화분이에요. 이렇게 뒤에도 포인트 되어 있고요. 너무 예쁜 수제 화분입니다. 이 번은 개당 삼만 원이고요. 두 개 구매하시면 칠만 원이지만 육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 거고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 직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긴 쪽으로 한번 재게 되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 짧은 쪽으로는 칠 점 오 센티미터 봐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생긴 수제 화분입니다. 이 번은 개당 삼만 원이고요. 두 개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들어갑니다. 그리고 삼 번이에요. 삼 번은 일 번이랑 이 번 섞어 놓은 거고요. 이렇게 해서 세트 만들어 봤어요. 세트로 하시면 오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너무 귀엽죠? 이렇게 세트로 두어도 너무 예쁜 화분이에요. 이게 이 번 직사각 화분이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 하시면 오만 이천 원이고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해서 일 번을 한 번 더 추가하면 삼 종 세트에서 육만 구천 원에 드리도록 할 거예요. 요렇게 삼 종 세트가 되면 육만 구천 원이에요. 가격도 너무 괜찮죠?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이기도 하고 요렇게 나란히 놓으니까 키도 같아가지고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 세트 강추합니다. 삼 종 세트는 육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이에요. 사 번은 이 종 세트 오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이제 하얀색 바탕에 이렇게 노란색이랑 주황색 섞어놓은 화분이에요. 일 번이랑 이 번 믹스해서 세트로 묶어봤고요. 요거는 이제 오만 이천 원이에요. 가격은. 그리고 이제 오 번이에요. 오 번 보여드리면 요거 이제 파란색 바탕, 파란색 바탕에 나온 아이고요. 요렇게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이 종 세트는 오만 이천 원이고요. 여기에서 이제 요거 하나 더 추가하면 삼 종 세트 육만 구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그리고 육 번은 요거 삼 종 세트 딱 하나밖에 없어요. 요 딱 한 세트밖에 안 남았고요. 요렇게 이제 처음에 보여드렸던 일 번 아이고요. 물구멍으로 잘 뚫려 있고 요건 이제 이 번 삼만 오천 원짜리 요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이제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아이예요. 요게 이만 오천 원짜리 요렇게 되어 있어서 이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이만 원 하면 팔만 원이잖아요. 근데 삼 종 세트로 칠만 원에 드릴게요. 높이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거 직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구 센티미터 봐주시면 되고요. 직경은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고 요 짧은 쪽으로는 팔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재면 이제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봐주시고요. 직경 같은 경우에는 구 센티미터 봐주세요. 이렇게 삼 종 세트 칠만 원이에요. 요거는 딱 한 세트밖에 없어요. 한 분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칠 번이에요. 칠 번은 개당 이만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오만 오천 원에 드릴게요. 요렇게 생긴 굉장히 빈티지한 아이예요. 너무 장미가 너무 빈티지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입체적인 장미가 굉장히 포인트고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단차가 있어가지고 조금 더 멋스러운 느낌이 있는 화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핑크 컬러도 있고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 꽃도 색깔이 조금씩 달라요. 요런 맛이 있는 수제 화분입니다. 요건 이제 노란색이고요. 요렇게 이제 모양이랑 컬러랑 요런 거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그런 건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칠 번은 개당 이만 원이고요. 세 개 구매하시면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보시면 높이 얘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거는 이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요렇게 같은 아이지만 사이즈는 조금씩 오차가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직경 같은 경우에는 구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요거 이제 작은 아이도 보게 되면 음, 팔 점 오 센티미터, 여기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정사각 화분이네요. 이렇게 거의 정사각 화분에 가까운 칠 번이고요. 칠 번은 개당 이만 원이고 세 개 구매하시면 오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팔 번입니다. 팔 번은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 네 개 구매하시면 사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딱 네 개밖에 안 남았고요. 네 개 다 하시면 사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뚱딴지 화분에서 정말 인기가 좋은 빨간색 유약 화분이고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고 여기 리본 컬러 보시면 얘는 찐핑크, 얘는 초록, 그리고 요것도 이제 자세히 보시면 연핑크예요. 하얀색이 아니라 연핑크. 그리고 요건 파랑색. 요렇게 세 가지 컬러, 아니 네 가지 컬러 남아있고요. 팔 번은 개당 만 이천 원입니다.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직경 같은 경우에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개당 만 이천 원이고 네 개 다 구매하시면 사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입니다.
그리고 구 번입니다. 구 번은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 다섯 개 다 구매하시면 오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요게 이제 종이컵 모양이 닮은 화분이고요. 이렇게 빨간색 유약이랑 위아래를 조금 다른 색 유약으로 이중시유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독특한 유약 처리가 되어 있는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되고요. 직경은 칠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되세요. 요거 구 번은 개당 만 이천 원이고요. 다섯 개 다 구매하시면 오만 오천 원입니다. 십 번은 삼 종 세트고요. 삼 종 세트 사만 삼천 원입니다. 너무 귀엽고 깜찍한 화분이고요. 요렇게 예쁜 꽃들이 그려져 있는 수제 화분이에요. 약간 독특한 모양을 갖고 있는 수제 화분이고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죠? 이렇게 약간 단지형 모양이 요즘 인기잖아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습니다. 이 아이는 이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있는 아이예요. 요거는 이제 삼 종 세트고요. 세트로 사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물구멍도 잘 뚫려 있습니다. 이제 사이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높이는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이거는 이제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화분이에요. 조금씩 모양은 다르고 사이즈도 조금씩 달라요. 요거 이제 오 센티미터, 요것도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십 번은 삼 종 세트 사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일 번이에요. 저희 제일 인기 좋은 기와집 화분이고요. 개당 이만 원입니다. 너무 예쁜 기와집 화분이고 이 화분은 이제 정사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는 화분이에요. 앞에 꽃들이 가득가득하고 뒤에도 이렇게 무늬 예쁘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고풍이 느껴지는 기와집 화분이고요. 물구멍도 이렇게 잘 뚫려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뻐요. 요거 이제 가-, 이렇게, 이렇게 가만히 냅두고 보셔도 관상용으로도 굉장히 좋고요. 이게 심어놨을 때도 되게 예뻐요. 높이는 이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직경은 지분까지 다 재게 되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안에 내경으로는 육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되세요. 정사각형의 화분이고요. 요게 이제 이렇게 봤을 때도 예쁘지만 심어놓으면 더 예쁜 수제 화분이에요. 요거는 이제 십일 번이고요. 개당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이 번이고요. 기와집 화분이지만 직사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는 기와집 화분이에요. 요건 이제 개당 삼만 원이고 요렇게 앞에 꽃이 가득가득 있고 여기 뚱딴지 마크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요 아이는 이제 문고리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만든 아이고요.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기와 모양도 굉장히 예쁘게 잘 잡혀 있고요. 요거 이제 개당 삼만 원입니다. 사이즈는 이제 높이 구 센티미터 봐주시면 되고요. 직경은 지분까지 다 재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안에 내경으로는 팔 점 오 센티미터 봐주시면 되고요. 짧은 쪽으로 보게 되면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 그리고 내경으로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화분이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잘 뚫려 있어요. 이 아이는 이제 십일 번이랑 같이 놔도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개당 삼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십삼 번 개당 삼만 오천 원이고요. 요거 딸기 마차 화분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요렇게 저희는 티피철화 심어놨고요. 요렇게 손잡이도 있고 바퀴 모양도 굉장히 예쁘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티피철화 같은 거, 철화 같은 거 심어놔도 좋고 이제 군생들 심어놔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예요. 요게 개당 삼만 오천 원이고요. 요렇게 보시면 이제 그냥 뚝 잘린 네모가 아니라 이렇게 울룩불룩하게 만든 화분이기 때문에 포인트로 주어도 굉장히 예쁘고 이제 가만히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예쁜 화분이에요. 그리고 이게 바탕색이 하얀색이기 때문에 어떤 다육이를 심어놔도 예쁘고요. 다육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예쁜 식물들을 심어놔도 굉장히 예쁜 화분이에요. 이제 보시면 높이는 이제 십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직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긴 쪽으로 재게 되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짧은 쪽으로 재게 되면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십삼 번은 개당 삼만 오천 원입니다. 뚱딴지 수제 화분은 구독자분들을 위해 십일월의 첫 번째 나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요. 이 영상에 댓글만 달아주시면 참여 완료되고요. 추첨을 통해 네 분에게 예쁜 수제 화분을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의 첫 번째 나눔 이벤트 수제 화분입니다. 요렇게 생긴 롱분 화분을 나눔 이벤트를 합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이제 요 아이는 부케를 생각해서 만든 아이고요. 그래서 입구가 좀 더 넓고 아래로 갈수록 조금 더 짧은 느낌이 있는 아이예요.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판매를 했다가 중단하고 이제 서비스 화분으로 보내드리기 시작했는데 많은 분들이 판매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해서 다시 만들게 된 화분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많이 만들어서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라울을 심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목대 있는 친구들을 심어 놨을 때 조금 더 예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목대 있는 아이들을 많이 심었고요. 이렇게 더 목대가 있는, 목질화되어 있는 아이들을 심어서 키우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분들은 어떻게 키우시는지 모르겠지만 목대 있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내려오는 콩란들 이런 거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요 아이를 이제 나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댓글만 달아주시면 참여 완료되고요. 높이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 이제 뒤로 갈수록 조금 더 길어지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제 뒤로 갔을 때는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고, 직경 같은 경우에는 팔 센티미터, 긴 쪽으로 재면 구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화분입니다. 여기에 나눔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총 네 분을 뽑아서 선물로 드릴 거니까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댓글은 십육 일 목요일 오전 열 시까지만 받도록 할게요. 댓글 늦지 않게 빨리게 달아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